유하! 현명한 도씨입니다. 오늘 준비한 신제품은요, 또 삼양에서 나온 콩나물 김치 라면입니다. 자, 삼양에서 되게 신제품을 지금 많이 준비하고 있어요. 일단은 강조하고 있는 거는 칼칼한 맛, 시원한 맛, 그리고 해장 뒤에 먹으면 맛있는 그런 라면입니다. 그리고 밥을 말아 드시면 더욱 맛있다고 하니까 한번 준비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해봤는데요. 냄새는 일단은 합격이고요. 그래도 일단 여기서 이 콩나물 김치라면이 강조하는 것은 시원함과 칼칼함, 그리고 해장라면이 되는 밥과 어울리는 라면이기 때문에 뭐니뭐니 해도 국물부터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원하고 담백해요. 담백하고 칼칼한 맛은 약간 있는데 좀 더 칼칼해도 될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아쉽긴 하고요. 그 다음에 콩나물 향이 살짝 나긴 하지만 그래도 약간 김치 맛이 좀 더 강렬하게, 주재료 자체가 김치가 맛이 더 강하다 보니까 김치라면 쪽으로 오히려 간 게 아닌가. 일단 한번 면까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호에 따라서 파랑 계란이랑 콩나물까지 넣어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해서 저는 집에 콩나물을 넣었기 때문에 파랑 계란까지만 넣어서 끓여봤습니다. 요 김치 후레이크들이거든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김치 사발면 있잖아요. 그거는 김치가 조금 시큰한 면도 있고 맛이 굉장히 강렬한데, 이거는 거기서 시큼함과 그 맛의 강렬함을 한 2배 정도, 아니지, 한 2분의 1 정도 뺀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시원하고 칼칼하긴 한데 이 정도면 한 전날에 한 병 정도? 한 병도 아니다. 그 정도 소주 한 병 정도는 약간 커버해 줄 수 있을 만한 해장라면인 것 같지만 그 이상의 시원함과 칼칼함은 좀 기대하기 어렵다. 막 시원하진 않아요.
콩나물을 직접 넣어서 먹어야지, 콩나물을 직접 넣어서 먹어야지 진짜 이 삼양에서 원한 그 시원함과 그 콩나물을 넣은 라면의 그 깊은 맛, 그리고 담백함, 칼칼함까지 다 느껴질 것 같아요. 땡초 추가하고요. 콩나물까지 추가해서 먹어야 돼요, 이거는. 맛있긴 한데, 맛있긴 하지만 그래도 그 콩나물 우리가 기대한 해장라면 그 정도 기준까지는 조금 미치지 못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콩나물 팍팍팍팍팍, 그 다음에 김치 같은 것도 조금 더 넣어가지고 꿀꿀이죽 같은 거 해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밥 말아먹으면 맛있다고 했으니까 밥도 조금 한번 말아볼게요. 밥이랑 말아먹으면 맛있다. 이 문구를 굳이 조금 넣을 필요가 있었을까? 약간 먹으면 먹을수록 좀 아쉬운 듯한 그런 느낌을 받는 라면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삼양에서 나온 신제품 콩나물 김치라면 먹어봤는데요. 시원함, 칼칼함, 담백함, 이게 다 있긴 한데 그렇다고 이걸 다 잡았다고 표현하기에는 좀 아쉬운 그런 듯한 느낌입니다. 오히려 저는 김치보다는 콩나물 향이 좀 더 많이 났으면 좀 특색 있는 라면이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약간 되게 무난무난한 라면인 것 같고요. 콩나물 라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콩나물을 넣고 라면을 끓여 먹는 걸 시원한 맛을 즐기고 싶다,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서 콩나물을 꼭 넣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